우리 이런 데서 잤어요. 강호 게스트하우스였어요. 여기서 잘 잤습니다. 이제 이동합니다. 아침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good morning, good morning. 저 놀까 싶었는데 씻고 나면은 열한 시쯤 되고 있어서. 에샤! 아, 배고파, 배고파. 오늘은 멋있네요.
나 맨날 멋있어.
어? 여기 동성로? 우리 시내 쪽에 있는 것 같다. 영산강변공원에 왔어요. 몇 시에 잤어요, 다?
두 시, 두 시쯤?
에? 에?
나 한 시쯤 다 쓰러졌어.
피곤하지 않아요?
조금 피곤하세요.
<laughs> 산주 전통 칼국수래요. 저도 처음 와봤네요. 감사합니다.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맛있겠네요. 아침에 딱 좋은 것 같아요. 음.
드라이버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쏘셨네요. 맛있겠다. 레이짱 맛있게 먹어요.
감사해요.
많이 좋아요. 많이 많이 많이.
감자? 이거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 음. 여기 오면 전도 같이 식어야 될 것 같아요. 전이 진짜 맛있어요. 예수 지금 몇 살이라고 했어요?
나 구십오 년생이야.
칠십오? 아, 저보다 동생이네요.
응?
저보다 동생이에요.
진짜?
응.
넬서를레이님이 별풍선 두 개를 선물했습니다. 아니 외국인들끼리 언니 동생 따지네. 그냥 유나 불러야지 한국인 거 티냄 키읔 키읔.
뭐야? 그거는 쏘다요네. 그거 슈알퍼.
왜 저 아니라 <laughs> 이쪽에 물어보세요? 제가 일본 사람인데. <laughs> 이동하겠습니다. 이제 아마 한복을 입으러 갈 것 같아요.
일단 안녕, 레이 안녕. 어, 또 오늘 어제도 만났어요. 잘 지냈어요? 잘, 잘 주무셨어요?
잘 주무셨어요? 어제 인바디를 계속 했는데 제주, 제 집안율 진짜 큰일 났어요, 저.
뻥치시네. 먹을 거 다 먹으면서 키읔 키읔.
그 디나랑 헨리가 키가 크시잖아요. 그 가운데서 제가 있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사진 세면으로 찍자고 해서 했는데 이렇게 해줬어. 좀 키가 커, 커 보이죠, 저도.
도착했습니다. 다시 한국 전통문화체험관에 왔습니다. <laughs> 음, 이런 공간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오, 저 혹시 아동용으로 입어야 돼요?
아니요, 아니요. 작은 사이즈 있어요.
아니요, 아니요.
괜- 괜찮아요? 어, 예쁘다.
이거요, 이거요.
귀엽다. 오, 예쁘다. 어, 어떡하지?
하트 아또님이 별풍선 두 개를 선물했습니다. 선생님, 레이는 꼬마 신랑 한복 주세요.
여기 아가씨, 작은 아가씨는
고마 신랑 같은 느낌으로 해주세요라고 하는데.
응? 꼬마?
고마 신랑?
꼬마 신랑?
응.
꼬마 신랑? 꼬마 신랑 느낌으로.
이거 맞을 것 같은데. 아동 한복이거든요.
오, 아, 네.
제일 사이즈 큰 거예요.
어, 저희 짝 맞는 게 없던가 봐요. 예쁘다. 어, 그렇지. 크기 있죠. 가시 크기에 따라 있는 절을 형절이라고 합니다. 형 무릎, 오른 무릎, 엉덩이 내리시고 다시 이렇게. 다시, 예, 그렇죠. 여기서 하나, 둘, 큰 자리 꺼.
이런 게 나왔어요. 차를 만드는 거?
그러면 이 지금 삼분의 이까지 채웁니다. 마시니까 어, 집 생각난다든지 고향 생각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음식이 내 입에 들어가는 걸 보여주지 않았어요. 이렇게 먹든지.
아니, 그냥 알레르기 있어요.
음, 아,
미안해요. 말을 못했네요.
사랑해 합시다. 둘, 셋.
오셨습니까?
오, 멋있다. 뭔가 그런 드라마 있지 않았어요? 남자 쪽 가는 여자.
가셔요.
감사합니다. 이 건물을 모형제라고 하는 거예요?
네, 예. 건물을 모면제라고.
음, 한국의 역사가 된 사백 년 전 역사서 두산중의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 안 좋아요?
안 추워요.
<laughs>
날씨 좋은데요?
날씨 좋아요?
네.
날씨 지금 안 좋, 안 좋아요.
어?
이거 흐름.
아.
이게 유명한 장면? 이때 불었던 사가 유명했다고 했나? 아, 여기에도 적혀 있었네. 인순진 청금과 두사중 산수의 우정, 잔수의 우정. 이거 유명한 장면이에요, 혹시? 아, 유명해요. 한국 음식을 만들어 보는 것도 할 수 있고, 한복을 체험하고 그 차를 마시는 그런 것도 할 수 있고, 여기서 실제로 썼던 건물을 볼 수도 있고, 여기서 설 할 수도 있고. 솔인가? 슉. 근데 이거는 왠지 그 한국 사람한테 인기 있는 것보다 외국 사람한테 인기 있는 것 같다. 자, 이제, 이제 아마 점심 먹으러 갈 것 같은데.
지금까지 몸면제였습니다. 이제 이동합니다. 이제 몇 시간 후에는 안녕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좀 슬프네. 도착했다.
네.
어, 여기네. 달인의 진다. 안녕하세요. 네.
와.
와. 오, 치즈 치즈.
아, 오랜만이야.
오, 치즈.
아, 이제 얼마만이야, 이 치즈.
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맛있어. 맛있어요. 이거 밥도둑이네요. 네? 안 물어볼 거야.
야. 뭐가요? 뭘 물어봐요?
아이유 알아요? 가수?
에?
아이유 가수 아- 알아요?
응.
저 아이유 닮았다고 하는데 진짜 닮았어요?
아유. 아닌데. 아유 여동생 같아.
여동생 안 돼요? 잘 먹었습니다. 에이샤. 같이 마무리 인사를 해주실 수 있어요?
진짜 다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, 반가웠어요. 그리고 레이 씨한테도 you know, 구독 저 구독 많이 하시고 그 방송 자주 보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Love you so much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, 감사해요.
여러분들 어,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너무 반가웠어요. 저를 알아봐 주셨던 분들도 너무, 그리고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시 또 만나요.
네, 또 만나요.
레이씨 찾아올게요.
오, 감사해요.
안녕하세요. 중국 사람이에요. 아, 레이 방송 너무 재미 재미있게 봤어요. 여러분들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어요. 오늘도 재미있게 잘 놀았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레이 씨랑 같이.
음, thank you. 네.
여러분, 저 생각보다 아프리카티비가 너무 재밌어서 저도 할까 생각 중이에요.
음, 진짜 재밌어요.
오,
<laughs>
아,
네, 즐거웠고요.
저도 같이 보려고.
여러분도 재밌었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 또 봐요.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, 여러분. Love you so much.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, 감사해요.
네.